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불의 기운이 크게 치솟는 해이자 재물의 흐름이 움직이는 사람에게 집중되는 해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그 중에서도 유독 돈다발이 들어오는 운세를 타는 띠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해의 재물운은 단발성 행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삶의 판도가 바뀌는 큰 기회가 포인트입니다. 갑자기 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구조가 바뀌고 판이 열리고 길이 생기는 흐름이죠. 삼 위 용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용띠에게 현금의 분기점이 열리는 해입니다. 특히 그동안 투자를 해왔거나 작은 부업이라도 유지해온 사람이라면 이천이십육 년에 갑자기 수익 구조의 폭발이 이루어집니다. 용띠는 병오년의 불기운과 가장 강하게 맞부딪히며 잠들어 있던 기운을 깨우는 흐름을 갖습니다. 그동안 불투명했던 재정 상황이 한순간에 정돈되고 들어올 돈이 동시에 몰리는 흐름이 강해. 어? 왜 이렇게 갑자기 현금이 몰리지? 라는 순간을 여러 번 겪게 됩니다. 이 위 말띠. 말띠는 병오년의 주인공이자 그 핵심 에너지를 직접 흡수하는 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말띠에게 현금 회수의 해라고 불러도 무방할 정도로 그동안 묶여있던 돈, 떠나갔던 돈, 잊고 있던 돈까지 돌아오는 강력한 해입니다. 이 해의 말띠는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고 재물운의 문이 열리면 가차없이 달려드는 추진력을 갖게 됩니다. 특히 계약 매매 사업 확장 쪽 흐름이 강하고 큰 돈이 한 번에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쉬운 운입니다. 일 위 돼지띠. 이천이십육 년 가장 큰 금전 에너지를 받는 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병오년의 불기운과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는 관계를 만들며 재물이 뭉텅이 단위로 들어오는 대운이 열립니다. 특히 중요한 특징은 준비한 자에게 몰리는 돈이라는 점입니다. 적게 벌던 사람도 갑자기 벌고 사업자, 투자자, 직장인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커다란 단위의 현금 흐름이 열리는 해입니다. 계약운, 귀인운, 확장운, 이동운이 한 번에 들어오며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여러 개 생기는 형태죠. 심지어 예상치 못한 경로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동안 묶여있던 기운이 완전히 풀리며 이천이십육 년은 평생 기억될 급부상 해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여러분의 띠가 어디든 간에 이 흐름을 알고 기회를 포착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만이 진짜 재물운 폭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